네, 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노은희입니다. 네, 오늘은 허리를 위한 동작을 하겠습니다. 먼저 앉아서 목을, 몸을 가볍게 풀어보겠습니다. 천천히 목 운동. 네, 부드러운 움직임을 주시고 목 전체, 목관절 사이가 눌리지 않도록 목 전체 길이를 인식하면서 움직여 주세요. 네, 턱이 아래로 내려왔을 때 꼬리뼈에서 목뼈까지 목 뒤에서 몸 전체를 한번 느껴보시고요. 네, 그 상태에서 천천히 원을 그려줍니다. 네, 본인이 생각했던 삼분의 일 정도만 움직여 주시면 좋고요. 눌리지 않게 목의 시작점과 끝점을 느끼면서 전체 길이를 유지하면서 턱이 아래쪽으로 내려왔을 때 목에 남아있는 긴장을 풀었다가 반대 방향으로 천천히 돌려줍니다. 네, 천정이 보일 때 들이쉬고 턱이 내려올 때 내쉬면서 계속 어깨는 이완됐나 살펴보시고요. 턱이 아래쪽으로 내려왔을 때 긴장을 푸시고 어깨를 한 번 더 뒤로 아래로 내리고 턱을 바닥 쪽으로 살짝만 내려주세요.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네, 목에 남아있는 긴장을 한번 풀어주시고 어깨를 앞으로, 위로, 뒤로, 아래로. 네, 천천히 어깨 관절에 동그란 쇼켓을 느끼면서 힘쓰지 않고 움직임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네, 어깨가 아래로 내려왔을 때 어깨를 뒤로, 위로, 앞으로, 아래로. 네, 호흡하시고요. 네, 움직임이 크지 않아도 되니까 그냥 동그란 쇼켓을 느끼면서 한 번씩 돌려주시면 됩니다. 네, 어깨 아래로 내려왔을 때 긴장을 푸시고 네, 어깨를 한번 살펴보세요. 다리 앞으로 뻗, 다리 전체 무릎 움직여서 풀어줍니다.
네, 멈추시고 뒤꿈치를 천천히 밀고요. 종아리 길이를 늘려줍니다. 이때 뒤꿈치를 너무 들면 무릎이 과신전되니까 뒤꿈치를 바닥에 둔 채 길어지게 합니다. 발등을 낮추셔서 발목이 시원한 만큼만 밀어주세요. 다시 뒤꿈치 밀어서 종아리를 길게, 발등을 낮춰서 정강이 근육 길이를 길게. 한 번 더 뒤꿈치 밀고 발끝 낮추고, 네, 가운데 오셔서 천천히 발목을 부드럽게 돌려줍니다. 네, 항상 관절을 사용하실 때는 세게 하시면 다시 다리를 발등을 바닥에 두고 다리를 뒤로 길게 뻗습니다. 네, 팔꿈치를 몸통 쪽으로 끌어오셔서 어깨 밑에 팔꿈치를 두시고요. 아래팔 전체로 바닥을 밀어서 등을 위쪽으로 길게, 어깨는 옆으로 넓게 펴줍니다. 네, 정수리를 천정 쪽으로 밀어서 목 전체는 위로 길어지게 하시고요. 네, 호흡을 자연스럽게 이어가는 동안 자신의 허리 불편함이 없는지 살피시고요. 불편하시면 팔을 살짝 앞으로 해서 바닥을 내려다보시고, 괜찮으시면 골반을 계속 바닥을 누르면서 목을 위쪽으로, 어깨는 옆으로 펴주시면 됩니다. 네, 들이쉴 때 배가 약간 커지고요. 내쉴 때 배가 약간 척추 쪽으로 갑니다. 네, 호흡을 길게 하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내쉬는 숨에 팔을 밖으로 빼시고 가슴, 턱, 코, 이마 내리시고 뒤꿈치를 밖으로 빼서 엉덩이, 허리 쪽, 등 쪽에 남아있는 긴장들을 풀어줍니다. 다시 발등을 바닥에 두시고 양손을 가슴 옆으로 가져옵니다. 네, 손을 최대한 가슴 옆에 붙이시고 팔꿈치를 몸통 쪽으로 쭉 끌어당기고 어깨를 잘 보세요. 어깨를 자신의 허리 중심 쪽으로 끌어내려야 목이 편해요. 이때 이마를 바닥에 두었다가 어깨와 귀가 멀어진 상태에서 목 상태를 한번 살펴보세요. 허리도 편안한가 살피시고요. 네, 골반을 지그시 누르시고 이마 코턱을 스쳐서 천천히 고개를 들어서 어깨와 귀 멀어져서 목 전체 곡선으로 길게 늘렸다가 내쉬는 숨에 고개를 왼쪽으로 돌려줍니다. 네, 호흡하시는 동안 자신의 허리와 목 길이를 관찰합니다. 불편하시면 살짝 내리시고요. 괜찮으시면 계속해서 자신의 허리와 목이 내쉴 때 조금은 길어진다 상상하시고요. 어깨는 계속 허리 쪽으로, 팔꿈치는 폭을 줄일수록 좋아요. 다리는 뒤로 길게 뻗고요. 다시 바닥을 내려다 보셨다가 가슴, 턱, 코, 이마 내려서 뒤꿈치 열고 허리와 엉덩이를 쉬어줍니다.
네, 반대쪽 해줍니다. 발등 바닥에 골반 누르고 팔꿈치를 좁히시고 이마, 코, 턱을 스쳐서 상체를 들었다가 내쉴 때 반대쪽 바라봅니다. 네, 호흡하시는 동안 척추 전체 길이를 계속 인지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척추에 어딘가 당김이 오면 동작을 줄여주시고 괜찮으시면 조금 더 들어서 다리를 뒤로 길게 뻗어주세요. 계속해서 어깨를 허리 중심 쪽으로. 네, 천천히 중앙으로 와서 바닥을 보고 가슴, 턱, 코, 이마 내려줍니다. 두 손을 아래로 쭉 다리 쪽으로 뻗었다가 팔꿈치를 살짝 구부리고 편한 쪽 뺨을 바닥에 둡니다. 뒤꿈치를 열어서 자신의 허리와 엉덩이, 허벅지 근육을 이완해 주세요. 들이쉴 때 배를 부풀려서 바닥을 밀고요. 내쉴 때 힘을 빼면 허리가 내려앉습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네, 천천히 바닥을 딛고 돌아 눕습니다.
십칠 분이요?
십칠 분. 이거 빼야 되는데. 금방 했던 동작들은 엎드려서 하는 동작은 몸의 뒷부분의 근육 강화 동작이에요. 그래서 반대 동작을 해서 허리를 풀어주는 게 좋습니다. 두 다리를 깍지 껴서 잡으시고요. 허벅지 뒤쪽을 잡으세요. 이때도 어깨가 귀로 가지 않도록 밑으로 살짝 내리고 턱을 내리면 목이 일자목이 되고요. 살짝 들어서 네, 이 상태 유지하고 들이쉬고 내쉬고. 네, 허리가 너무 당기면 무릎을 살짝 풀어주시는 게 더 좋고요. 들이쉴 때 복부가 확장될 때 허리가 열려요. 내쉴 때 근육의 긴장을 푸시고 네, 숨을 쉬는 동안 등 근육이 편안하게 되는지 허리 근육이 편안하게 되는지 엉덩이와 허벅지 뒤쪽이 편안한가 살피면서 그곳을 더 이완하세요. 네, 손을 풀어서 발을 바닥에 두시고요. 발무릎 발 하나 공간을 줘서 좌우로 가볍게 움직여줍니다. 바닥까지 내리지 마시고 무릎과 발의 폭을 유지해서 가볍게 고관절과 허리관절을 주시합니다.
네, 천천히 몸을 왼쪽으로 돌려서 일어나 앉습니다. 머리 괜찮아요? 네. 네. 몸을 위로 한번 쭉 늘리시고요. 네, 오늘 허리를 위한 동작을 하셨는데 허리가 시원한가 한번 느껴보시고요. 네, 허리를 펴실 때는 힘을 가해서 피시면 척추가 꺾이거든요. 배꼽에 약간의 힘으로 허리 다섯 개, 목에 일곱 개를 약간 들고 있다 상상하시는 게 몸을 원래 상태로 돌려보내는데 더 좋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